아주 힘든 어느 토요일. 아직은 초차장의 차는 안 온 것 같다. 저기 차가 온다. 네, 여러분 잘 지냈나요? 네. 자, 오늘 또 새로운 기차가 올 거랍니다. 아야. 네? 뭐라고요? 야, 정소매, 네가 설마. 그래, 내가 새로운 기차 만들었다. 뭐 어쩔래. 자, 이제 곧 올 거예요. 좀만 기다리세요. 안 돼. 새로운 기차가 온다니. 오늘 오는 기차는 뭘까? 그러게 말이다. 응, 갑자기 이상한 브금이 깔아지는 것 같은데? 오늘 누가 데리고 오지? 바로 나. 얼른 갔다 와. 오키도키 베리도키 나 이키. 알겠어요.
Nope.
아, 이거 좀 치워봐. 네, 알겠어요. 자, 됐죠? 오케이, 그럼 간다. 미안. 잠시 후. 자, 요즘 막 따끈따끈하게 들어온 열차. 바로 이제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. 맞아. 바로 얘는 김포도시철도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 김포도시철도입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앞으로 잘하겠습니다. 열심히 하겠습니다. 응, 그래. 네가 오늘 새로 들어온 신차냐? 네, 그렇습니다. 어디 한번.
네 의외로 키가 크구나. 네, 그렇습니다. 열차 기대에 비해서는 키가 큽니다. 아, 야, 왜 이렇게 자신감이 없어. 야, 우리 차량 기지는 그 뭐지? 공짜나 수소보다도 더 좋은 서비스가 있으니까 괜찮아. 또 여기에는 많은 친구들이 있다고. 지하철만 있는 줄 알았지? 코레일 열차들도 있고, 사철도 있고, 초차장님도 있고, 아이텍스도. 아, 그렇습니까? 참 기대가 됩니다. 아야. 자, 그래. 그러면 네 자리를 소개시켜줄게. 네, 알겠습니다. 열심히 일하겠습니다. 일단은 수익을 말해야겠지? 한 달 수익은, 잠깐만, 한 달 수익은, 50만 원이요. 50만 원입니까? 감사합니다. 아니, 주는 건 아닌데. 자, 일단은, 야, 따라와. 네, 알겠습니다. 야, 너무 무거운데? 야, 요즘 신차는 이렇게 무겁니? 무거워. 나 먼저 퇴근. 자기가 네가 있을 자리야. 네, 그렇군요. 자, 아이텍스 새마을하고 같이 있으렴. 나는 간다. 아, 진짜 또 내 옆에 열차가 들어왔냐? 아이텍스님, 잘 부탁드립니다. 이번 2019년 9월 달에 나온 김포도시철도라고 합니다. 그래, 네 이름이 김포도시철도야? 네, 맞습니다. 그래, 잘 부탁해. 난 아이텍스 새마을이라고 해. 사옥이지. 네, 그렇습니까? 네, 잘 부탁드립니다. 그래. 오늘도 아주 평화로웠어.